작당하고 다가가는 기독교 출판 유통.
네, 반갑습니다. 이번에 쉬운 로마서 쓴 채경락 목사라고 합니다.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책을 소개할 수 있어서 대단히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로마서는 제가 정말로 사랑하는 책입니다. 성경에서 딱 한 권을 꼽으라면 저는 로마서를 꼽을 수밖에 없어요. 대학 시절 정말 로마서에 푹 빠져가지고 정말 거의 헤어나지 못할 정도로 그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정말 사랑했던 책이고 바로 이 책을 통해서 주님을 만났고 복음을 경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이 책을 소개하고 싶었고 설교하고 싶었는데 작은 책으로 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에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다, 그런 소박한 꿈을 꾸어봅니다. 저는 설교에 있어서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설교도 말이고 언어가 설교를 담아내는 그릇이니까 굉장히 중요한데 설교의 언어는 어떤 언어가 좋을까? 제가 생각하는 좋은 언어는 삶의 언어입니다. 삶의 언어. 이론적인 언어보다 삶의 언어, 추상적인 언어보다 실천적인 삶의 언어가 좋은 설교라고 생각해요. 성경 자체가 제가 읽기로는 그렇거든요. 단지 이론이 아니고 삶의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설교를 준비할 때마다 그 부분에 굉장히 많은 애를 씁니다. 로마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로마서의 복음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추상적이거든요. 신학적이고 굉장히 깊이 있는 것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에게 전달이 될 때에는 이 삶의 언어로 전달이 되어야 된다. 그 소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언어들을 뽑아내기 위해서 많이 애를 썼습니다. 쉬운 로마서의 첫 번째 설교가 이신칭의인데요. 이신칭의. 우리 로마서가 선포하는 복음의 제일 기본이죠. 우리 신학의 제일 기본 바탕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깊어요. 어떻게 보면 다분히 신학적이고 딱딱한 이론적인 언어인데 제가 이 대목에서 세 문장으로 풀어내어 봤어요. 이신칭의의 제일 중심 단어인 신자, 믿음이 도대체 무엇인가? 믿음은 나의 부족함을 아는 것이다. 믿음이라는 것을 설명할 때에 믿음은 믿는 것이고 믿음은 확신하는 것이다. 물론 맞는 말이죠. 믿음 자체가 그런 단어이니까. 설교를 위해서는 이걸 삶의 언어로 풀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구절이 들어온단 말이죠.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잖아요. 이게 저는 믿음의 첫걸음이었다고 생각해요. 믿음이란 게 무엇이냐? 나의 부족함을 아는 것이다. 그 고백이 믿음의 시작이다. 제가 설교에서 그렇게 풀었습니다. 자기한테 실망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믿음의 관문에 이를 것이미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으로 제가 이렇게 풀었어요. 믿음이란 무엇인가? 믿음은 주님의 충분함을 아는 것이다. 나는 부족하지만은 주님은 나의 부족함을 능히 메우고도 남을 능력의 주님이다. 이 고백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 아브라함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 저는 이게 진짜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아브라함뿐만 아니고 우리가 다 부족한 사람인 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의 모든 허물도 덮어내고 나의 모든 부족함도 메꾸어 내실 분이다. 주님의 충분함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다. 세 번째, 제가 결론으로 선포하기를 믿음은 눈길의 전환이다. 단지 어떤 마음의 변화 이런 것보다도 나에게서 눈을 떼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다. 나에게 소망을 품지 않고 눈길을 오직 주님께 맞추는 것이다. 보통 이제 이신칭의 그럴 때 행위 구원에서 믿음 구원으로 전환된 것이다. 물론 맞는 말이지만은 그건 다분히 신학적인 언어 같고요. 그거보다 훨씬 더 체감적인 언어는 나에게서 눈을 떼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설교에 있어서 그 내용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표현해내느냐, 그것이 참 중요한데, 특별히 이제 삶의 언어와 더불어서 쉽고 선명한 언어를 저는 매우 소중히 여깁니다. 주님의 설교가 굉장히 쉬웠잖아요. 복음을 뜨겁게 전하셨기 때문에 언어가 쉬워졌다고 생각해요. 간단히 요약할 수 있잖아요. 믿음이란 게 뭐냐? 나의 부족함을 알지만 주님의 충분함을 알기에 나에게서 눈을 떼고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이 정도 쉽고 선명한 언어면 성도들의 일주일 정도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지 않을까. 매주 그런 언어를 성도들에게 던져드리기 위해서 그런 소망을 품고 강단에 올라갑니다. 그 작은 열매가 쉬운 로마서인데요. 혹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정말 저도 큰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